파타고니아 회원이면은 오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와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바로 파타고니아 반팔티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파타고니아 반바지 오 인치 제품을 리뷰를 했을 때 다음 영상은 파타고니아 반팔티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파타고니아 반팔티 리뷰입니다. 제가 파타고니아 반바지 제품을 두 개를 리뷰를 했는데요. 이번 파타고니아 반팔티도 두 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파타고니아 반팔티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파타고니아 반팔티는, 자, 이렇게 생긴 반팔티입니다. 요렇게 파타고니아 반팔티에서는 가장 기본적이고 무난한 정석적인 반팔티 라인이죠. 자, 이 제품의 디테일을 간단하게 보자면은, 자, 이렇게 목 부분에는 따로 택이 달려있지 않고 프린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택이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왼쪽 상단에 파타고니아라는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파타고니아의 시그니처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특징은 네, 없습니다. 자, 이 제품은 파타고니아 P 육 반팔티인데요. 이 제품의 목 부분을 보면요, 여기에 이렇게 물병 부분 그리고 사 점 팔 막 이렇게 원단 자르는 것도 보이고 물 표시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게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물병 사 점 팔 개, 그리고 이 밑에는 자투리 원단 백십팔 그램 재생 소재로 사용한 백 퍼센트 recycle 티셔츠라는 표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은 일반 면 티셔츠에 비해 생산 과정에서 약 이백삼십팔 리터의 물을 절약했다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파타고니아가 친환경적인 이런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도 파타고니아 제품 리뷰를 하면서 이런 사실들을 처음 찾아보고 그랬는데요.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재밌어요. 자, 그리고 이 제품도 저번에 반바지와 같이 블루사인 친환경 인증을 받은 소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고른 이 P 육 반팔티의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좀 더 크게 입고 싶어서 엑스라지 사이즈도 제가 입어봤는데요. 뭔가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이 아니라 레귤러 핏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엑스라지를 입으면은 뭔가 좀 어색하게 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적당하게 알맞게 입을 수 있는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근데 파타고니아 회원이면은 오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할인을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가격대 그렇게 나쁘지 않죠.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져보면은 원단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디테일도 좋고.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한 반팔티는 바로 이런 제품입니다. 전면에는 똑같죠. 근데 후면에는 이런 파타고니아 로고가 들어가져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도 가까이에서 한번 보면요, 여기 부분에 전 제품과 같이 이런 표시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택도 달려있고, 역시 전면 왼쪽 상단에 파타고니아 프린팅, 그리고 뒷면에도 파타고니아 프린팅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 파타고니아 반팔티 뒷면의 프린팅은 이 파타고니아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새로운 로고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P six 로고 반팔티를 구매를 하기 전에 저는 이 제품 먼저 구매를 했거든요. 솔직히 P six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좀 입고 계시는데 이 제품은 제가 착용한 모습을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솔직히 처음 봤어요. 그리고 뭐 색감도 좋겠다, 새로운 로고도 귀염뽀짝하겠다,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도 동일하게 라지 사이즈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인데 할인을 받아서 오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하얀 색깔 티셔츠를 많이 구매를 해서 검정 색깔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요. 검정 색깔은 아쉽게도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의 티셔츠를 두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블랙 색상이 있었다면은 이 P six 로고 제품을 검정색으로 사고 이 제품을 흰 색깔로 이렇게 검흰으로 샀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파타고니아 반팔티 두 종류에 대한 디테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바로 착샷을 보고 그 다음에 착용감을 알려드린 다음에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타고니아 반팔티 두 종류에 대한 간단한 착샷 영상을 보셨는데요. 먼저 착용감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음... This is Never That 반팔티보다는 약간 좀 두께가 있는 착용감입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입었던 반팔티 같은 경우에는 이 넥 라인이 조금 파여있는데 이 제품은 거진 목을 완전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요. 너무 이렇게 조이지는 않아서 괜찮은 착용감입니다. 자, 그리고 이 파타고니아 반팔티의 어깨 라인은 테이프 박음질을 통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모양이 잘 유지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 부분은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 반팔티를 길어야 한 시간 정도 입었는데요. 며칠 입은 것도 아니고 몇 주 입은 것도 아니고 몇 달 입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팔십에 육십오 정도 되는 스펙인데요. 저는 이렇게 좀 달라붙게 입는 것보다 여유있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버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요. 적당하게 약간 오버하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입을 수 있는 사이즈 중에서 가장 잘 맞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라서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파타고니아 반팔티 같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 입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뭐 가격대도 괜찮고 촉감도 좋고 착용감도 좋고 그리고 뭐 친환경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파타고니아 제품들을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파타고니아 반팔티 두 종류에 대한 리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